혹시 영상부터 보나? 아니네. 우리 스크립트를 놓쳐갖고. 스크립트 안 나오나? 안 나오네.
나와, 나와.
너무한 거 아니야?
Whoa! Oh no, no! Ah!
뭐야? 물에 빠지면 죽네?
어. 일단 청소기까지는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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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들어가 봐, 내가 올려줄게.
Okay.
됐어?
뭐가? 나 여기까지 올라갔네.
네.
어.
아, 내가 올렸어.
잠깐만.
그거 바뀌겠지, 그러면? 오케이. 들어갑시다. 액!
고생띠. 어? 마우스 감도도 너무 낮췄나?
낮춘 거야? 야, 나는 오히려 늘렸는데.
근데 원래 저감도니까.
상호 뭐라고? 어, 3단 대시가 아니라 점프, 점프 대시.
어, 나 죽었다.
아씨. 내가 올려줄게.
니가? 거기가 아니라 저기를 올려야 되지 않냐?
그러네.
Cody, get inside!
Oh, please be gentle.
들어와.
어, 니가 올리면 가려고.
아, 안 속네.
이걸 하면 방향이 전환되거든?
아, 하고 와.
어. 그러면은
All right, the current has reversed.
다시 타고.
와, 이게 되네. <laughs>
내 직접적인 컨트롤이지.
잘 봐봐.
그러게. 아, 새로운 게 열리는구나.
What is that?
먼저 들어가 봄.
그러게. 청소기가 몇 개냐?
오. 조작은 안 되네, 공중에서.
되는데? 방향키를 왔다 갔다 안 하면 죽는 거 아니야?
Not bad.
That was kind of fun, actually.
그러니까 공중 대시 같은 거.
Just keep holding that door.
잠깐만. 내 문제를 해결해야 되네.
난 들어간다.
멈췄니? 멈춰줄래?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거든. 기다려봐.
아니야, 저거 E 눌러봐. 그리고 비켜봐. 정말 간단해 보이는걸?
어, 그러네. 생각을 잘못했네.
이제 여기서 둘이 같이 전류를 이으면 될 듯?
우리가 매개체가 되는 건가?
아, 알겠어. 너 여기 잡고 있어봐. 나 있는데.
나도 뭔가 느낌이 하나씩 하는 것 같은데.
오케이. 한다.
어, 어.
알지? 내가 다음에.
달려.
다음. 야, 너 한 번 더 가야지.
나 마비 걸렸지.
아, 마비가 있어?
어, 안 움직이잖아.
That was totally worth some
그러네.
아,
그래도 원투 했다.
electricity.
날 뭘로 보고.
좋아, 좋아, 좋아. 예, 류시언보다 한 3배는 빠르게 하고 있는 것 같거든. <laughs> 그러네. 상호는 다 봤었지? 에이, 설마. 그 정도는 아니었겠지. 아, 이거 횡스크롤은 좀 조작이 어렵네.
아, 아예, 그러게 시야를 아예 바꿔버렸네. 거기구나. 전혀 생각 못했네.
아나가 있다고. 구멍 있으면 들어가 보고 보는 게 인지상정이지.
This looks dangerous.
Just time your jumps.
씨, 떨어질 뻔했네.
어, 뭐야? 나 처음에 점프 할 때부터 2단 점프로 들어가 버렸는데.
어, 판정이 좀 꼬였나 보네.
얘가 돌리고 있는 거야?
저 올라가 봐. 올라갈 수 있겠어? 안 올라가지지.
어? 잠깐만.
미끄러지지.
아, ES, ES.
All right, give it a whirl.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잡았니?
아씨. 펜이랑 저기 사이에 유격이 있었네. 어, 바닥이 안 보여요.
야, 알아서 돌아갈 듯?
야, 왜 이렇게 빨라? 아무튼 잡았다.
Nice.
We made it over!
점프된다.
Yeah, let's keep moving. We're getting closer to the top.
마지막에 대시해야 돼. 뭔지 알았다. 가.
아이,
가.
아이, 아이, 아이. 여기 뭐 있거든?
그거 건드리면은, 그러니까 내가 넘어갈 때 바꿔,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 알아, 알아, 알아. 똑같은 거야. 싫은데?
내가 넘어갈 때 바꾸라고.
싫은데? <laughs>
오케이.
가자.
Look at all this junk.
이거 끝나고 감도 또 바꿔야겠다.
일단 나 여기 먼저 가볼게, 나는.
뭐야, 길이 두 개니? 길 하나인데?
그런 거 같은데, 일단 올려볼게. 밖에서 타야 될 것 같은데?
그거 방향을 왼쪽으로 바꿀 수 있니? 그런가?
일단 타봐, 그러면. 저기 들어가봐.
오케이.
누르면 뭐가 바뀌냐?
이러면 여기 펜이 멈췄거든?
아, 씨발. 펜이 멈췄다고? 다시 눌러봐. 너 거기서 나 있는데 보이니, 혹시? 아, 여기 가는 게 아니구나. 그냥 한 번 하고 끝인가 보네.
재조작은 안 돼.
그럼 들어가봐.
내 생각에도 들어가서 해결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잠깐만.
바뀌는 건 딱히 없어.
좀 더 가볼게.
어, 가봐. 응, 아니다. 이거 바뀌었다. 내 화면 보고 있어?
내가 안에서 뭐 했어. 아, 나이스.
이게 방향이 바뀌었네. 어, 뭐야?
어? 나 그걸 껐다 키니까 네가 바뀌었거든.
뭐야? 어, 내가 바뀌었다고?
야, 저걸 껐다 키니까 너 저 방향이 반대로 돼갖고 혼자로도 올라올 수 있게 바뀌었다고.
응. 내가?
어. 원래 네가 방향을 잡아주지 않으면 내가 뭐 거기를 못 갔잖아.
아, 아까 거?
이거 밟아봐. 신기하지?
뭐 있냐 여기?
어, 바이.
<laughs>
<laughs> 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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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요,
뭐야.
끼요.
I feel sick.
Oh, that was a little too much.
아, 너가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 거기 가서.
어, 나도 죽었거든. 네가 가라. 가.
누르고 있어? 코디를 찾으세요.
네.
아, 휘를 누르면은 그게 되는구나.
거기서 나를 바로 데려올 수 있게 그거를 불어서 그 뒤에 거, 아니, 그거 말고 그거 아니지 않을까? 그 뒤에 거 같은데. 그 뒤에 호스 있지, 호스.
응.
그 호스로 바람을 불어서 저 바람개비를 돌려. 뭐야, 씨발. 아, 여기 발판이 있구나. 아예. 진짜.
할 수 있지?
할 수 있어. 오, 트랩 하나인데. 아, 내가 이걸 밟으면은 네가 올라가서 왼쪽으로 들어가는 거네.
올려. 방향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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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해줘야지.
어? 죄송.
원트 하면 알지 바로. 뭐야 이거 왜 안 들어가? <laughs>
아,
이게 안 들어가지네. 흡입력 없이. 아, 파타치.
이렇게 조절하는 거구나. 조준 처음 해보고.
아, 그런가? 맨날 내가 했구나.
이거 누르면 뭐가 돼?
나 해보려고. 너가 빨려 들어가는 거겠지? 이쪽으로 나오네. 그냥 들어오면 될 듯?
아, 난 반대로 나오네. 이요?
아예 진행돼서 나온다. 좀 멀리 가는데? 너도 여기로 올 수 있니?
Hey! Get down here, vacuum!
둘이 서로 다른 건가 보다.
야, 이거 한번 눌러볼게. 응. 야, 공을 하나 보냈거든.
넣어줘, 넣어줘.
아, 공을 하나 보냈어.
넣어줘. 어, 계속해.
Ah, I think we can use some of this dust and other stuff.
넣고 있니?
개먹방 중인지? 거의 야식이 급인데.
이러면은 발판이 내려가니까 너가 건너갈 수 있을 거야, 이제.
이제 다 된 것 같아. 더 이상 고도가 내려가지 않아. 너도 올 수 있니?
난 일단 요쪽에 왔어. 일로 와봐.
아, 이게 맞는 것 같아. 밀라는데? 같이 밀면 될 것 같아. 이 집구석은 뭘 하길래 이딴 구조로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거.
<laughs> 이러면 대충 1장 끝난 것 같은데?
이게 보스전에 있는 게임이었어?
You destroyed my digestion! And you put me away to rot in here!
나중에 나오지 않을까?
Now you will both die!
No, wait! I can still fix you. I can make you work again.
No more lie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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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he's right. She's an engineer. A really good one. You are. You're very good. Ha!
Oh,
Hey, vacuum! Are you really gonna believe that, huh? Because I would not.
don't listen to him. Once I get my real body back, I can fix you.
Oh, is that so? Then why did you buy the expensive Turbo X2000, huh?
Hey!
What? You've replaced me with the Turbo X2000? A pretentious French vacuum who can't even suck properly!
활기통, 활기통.
I'll show you who's the best sucker!
Oh, okay. I'm out of here. See you later. Good luck.
아무리 봐도 구조가 보스전인데? 자, 뭔가를.
I don't see your fire blanket.
This vacuum is insane!
아, 확인? 빨아들여, 빨아들여.
May, I wasn't ready.
조절 좀 잘해봐.
No, stop! That burns!
맞췄잖아. 인정해.
How do you like that, dustbag?
애들 게임이라 그런가 되게 쉽네.
그러면 늙은이들은 어떻게 해?
I don't want this junk in me.
How many of these does he have?
뭐야, 씨. 설마 targeting이냐?
아니 이거.
야, 뭐해?
<laughs> 아니 잡으려는데 자꾸 얘가 날 빨아들여.
뭐냐? 야, 시간이 안 된다.
아,
Blow you to bits!
뭐야 이거.
걱정이네.
That doesn't sound good!
아, 앞으로 앞대시 하면 되네. 어, 앞대시 할 필요도 없네. 아니구나. 처음 생각이 맞았구나.
아야.
아, 처음에 어떻게 깔린지 보고 피하면 되네.
공간을 주는구나. 어, 다 채워주는 줄 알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준비됐어?
어, 빨리, 빨리 해봐, 빨리 해봐, 빨리 해봐, 빨리 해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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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Oh, I wasn't made for this!
Keep it going!
응.
왜냐면 내 옆에 터질 게 있었거든.
Have some of your junk back!
뭐냐.
Raining garbage!
이게 벌써 2보다 재밌는데.
불소트 해보지도 않고 어떻게 그런 말을 해.
Yeah!
이거 불소트 해봤어?
아, 절대 안 하지.
Suck on this!
이번 여기에 맞네. 안 돼?
두 개밖에 없어.
일단 도망, 일단 도망. 아이고.
일단 딜 넣을 거 다 넣은 거야.
저 캔을 내가 옮길 수가 없나?
뒤에 있는 거?
I have
어.
위에 떨어진 거?
more than gas for you!
어. 어, 다시 딜타임이다.
준비됐어?
어.
Oh, no, I'm angry.
뭐야 이거 반피다네.
Drown in your garbage!
아! 실수했다.
All alone now.
어, 나 죽었어.
Give up.
아니, 돌이랑 바람 같이 막으면 한 방에 죽어버리네.
Take your bleeding crap back! What? You're back again?
셀프로 살 수 있어? 내가 안 도와줘도?
어. 먹어.
준비?
어, 됐어. 제 느낌이라 말해놓고 죽어버리기.
끝이야.
I've had enough of your crap.
한정 넉넉하게 해서 피해야겠다.
Suck on this!
마트 가자.
죽어라.
끝.
Ah, my arms feel weak.
Hey, he stopped.
Yeah, time to finish this.
What? Where are you taking those?
눈으로?
Oh, man!
눈 잔인한데?
I take back what I said about
You think this is too much?
Kind of.
the Turbo
연타.
But he tried to kill us.
Good boy.
X2000!
Sorry, Vacuum.
아, 눈깔따기.
Wait.
Hey, help!
Hang on!
누나를 쩍 빨아먹어.
Oh, damn vacuum. Come on, we have to find Rose before she leaves.
I hope she knows what's happened to us.
Well, she must know something. I mean, she made these dolls.
뭐야, 스포일러 금지.
She made these? Well, why did she make them look like us?
오랜만.
I don't know.
Why didn't you tell me about them?
Well, why would I? She's a kid. She plays with all kinds of stuff.
Yeah, I suppose so. Well, come on, let's find her. Where are we?
이거 그냥 나중에 내가 한 번에 편집하는 게 낫겠다.
You should know. You
아니다.
그래요.
use this place.
아니다, 아니다.
I haven't been in here for ages.
그래도 챕터 자르고 하는 게 편집할 때 편해.
Plus,
너
이거
everything looks different.
중간중간 일시정지하고 해.
It's like some
스크립트 끝나면은
twisted version of reality.
어, 오케이.
오케이. 끝난 거 같지?
갔다 오셈. 음.
녹화 종지하고.